좀 더 오래 멈춰야 돼. 하나, 둘, 셋. 됐어.
켜진 상태에서 이게 돌아야 돼.
돌거리가 아니야.
근데 얘를 어떻게
이렇게 딱 이렇게 돌리는 거지.
아, 손으로 이렇게?
어.
근데 원래 휙 돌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원래 그러면 핸드폰을 돌려야 돼.
근데 그거는 자기야 얘를 핸드폰 돌리는 게 아니라 그 편집할 때 효과로 돌리는 거야.
아, 걔가 돌리는 거야?
<laughs> 그 씨발 핸드폰.
핸드폰 돌리는 거 아니야?
그리고 릴스 그 영상 할 때 편집할 때 이거 화면 휙 돌아가는 거 있어.
어. 어, 그래?
아, 그래? 뭐 그 릴스 추만.
찾아보면 있겠지?
이따 봬요, 사장님.
이따 봐요.
가봐요.
출발.
출발. 조심히 들어갔어요.
조심히 가세요, 끼스끼스.
네.
<laughs> 스키장 빌리는데 왔지.
네?
오늘 사람이 없네.
헬멧 할 거야?
아니?
아니?
나도 보. 어, 너 발 사이즈.
네.
이백오십,
이백오십? 키 백육십팔?
백팔십육,
백오십오잖아.
백오십오야?
백육십팔,
<laughs>
백칠십.
정확하게 적어야 돼.
이거 내가 입으라고 빼놓은 거야? 왜 오늘도 커플 갖고 좋구만.
<laughs> 좋구만.
계산은 어떻게?
몇 년 쓰고 있거든?
왜? 기다려봐. 우리 사진 찍자.
이거 의상 옷을?
의상 빌린 거.
야, 사진 찍자고.
아니 계산 어떻게 하냐고.
Flirting 하는 거야. 그래서 아, 네.
무서워서 뭐 안녕하세요도 못하겠네. <laughs> 제가 flirting이라고 할까봐.
<laughs> 그래서 아, 네.
유튜브냐고 물어보면 일단 flirting인 줄 알아, 쟤는.
<laughs> 혹시 구독할까봐. 구독, 구독 flirting 하실까봐 내가 사렸잖아.
<laughs> 빨리 신발 신으세요. Hi. <laughs>
오늘 아무것도 잃어버리지 않기.
약속해.
어, 어, 진짜 다 밀어, 밀어.
<laughs> 됐다.
나 괜찮아?
어, 군밤 잘 팔 것 같고 괜찮아.
좋아.
모두 끼우는 법.
여기도 손이 앵간히 가시네요.
<laughs> 나쁘지 않다니까.
야, 아니야. 왜 그래 나한테.
근호보단 나아.
자빠진다. <laughs>
천천히 내려가시죠.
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하나, 둘, 셋, 셋, 셋.
그거 하자.
뭐?
예쁜 애 옆에 섹시한 애, 섹시한 애 옆에 귀여운 애, 귀여운 애 옆에 <laughs> 같은 애.
같은 애 어딨어?
여기.
<laughs> 아, 이쁜 애 옆에 귀여운 애 옆에 같은 애!
귀여운 애, 같은 애.
어, 무서워.
나 저 까꾸로를 못하겠어. 무서워.
돌 때 무게중심이 이렇게 가야 되고 멈춘다 느낌으로.
응. 응. 그니까 그게 안 돼. 그게 확 멈춰져.
무서워하면 안 돼.
무서워.
무서워하면 안 돼.
무서워.
나도 내가 무섭다. <laughs> 무섭다고 나도.
아우, 왜 이렇게 무거워 여기?
콜라기 못 앉아?
<laughs> 물 표본 같아.
가자.
가자.
너 아까 넘어졌지?
아, 아니 중간에.
처음에. 아, 중간인가?
거긴 통과했어.
<laughs> 그 통과하자마자 넘어진 것 같은데?
맞아. <laughs> 아니 이만한 게 있는데 그 중간에 한번 날랐어.
<laughs> 이만한 게 있으면 보고 피해야지.
몰랐어. 이걸 이걸 내가 탔나 봐. 갑자기 붕 뜨는 거야. 그리고 그때부터 당황해가지고 뭐야 뭐야 이러면서 또 조그마한 언덕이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하면서
아니 나는 이미 내려가서 뒤도니까 굴고, 굴르고 있다는데?
아 맞아.
<laughs> 가방이 나하고 <laughs> 카메라 살려보려고.
아, 가방 지켜야지.
<laughs>
아, 결국 또 모자 없어졌어. 진짜 아무것도 안 잃어버린다 했다.
뭘 자꾸 찾아. 그래서 뭐 없어졌는데.
<laughs> 너무 무서웠잖아. 엄마인 줄 알아. 우리 엄마도 그렇게 안 혼냈어.
내가 혼냈어?
아, 그렇지 않았죠. 끝. 집에 가기. 모자가 없어졌지만 행복하지. <laughs> 아이고, 이건 잘라야겠다. 이거 잘라, 자르기. 대가리 그냥 깨졌어야 되는데 내가 <laughs> 내가 여기서 대가리가 깨졌어야 되는데.
이거 혜준아 거, 이거 네 거, 이거 네 거, 이거 내 거. 진짜 약속해. 뭘? 오늘은 만나지 않기. 누구를? 우리.
<laughs> 집에 가야지. 아, 결국 모자를 잃어버렸어. 아, 너무 힘들다. 곤지암은 눈 온 다음날 가세요. 인공눈은 너무 다리가 아프다. 내일은 지오리 왔다가 손님하고, 그리고 내일은 일을 열심히 하는 날이지. 아, 쎼시봉 가세요. 곤지암 가면 쎼시봉 렌탈샵. 옷도 예쁜 거 많고 짐도 날라주시고 반납할 때도 빼주시고, 그 거기가 제일 싼 거 같아요. 좀 안쪽에 있어서 거기다가 우리는 차가 두 대여서 한 대는 거기다가 대고 차 한 대로 넘어갔는데 주차장도 넓어서 괜찮고, 리프트권도 거기서 구매했는데 좀 싸게 구매한 것 같기도 하고, 리프트권이 사만 칠천 원이었고 옷이 이만 오천 원, 스키가 삼만 원? 아, 숏스키는 사만 오천 원? 뭐 이 정도 했던 것 같은데. 아무튼 쎼시봉 좋아요.